안녕하세요. 이십이 년 삼월 삼 일 탑텐입니다. 십 위는 가수 겸 배우 양동근입니다. 양동근이 주한 우크라이나 대사관에 위로금 천만 원과 사랑의 그림을 기부했습니다. 양동근은 지난 이 일 주한 우크라이나 대사관을 찾아 위로금 천만 원과 함께 육 세 딸 조이 양이 그린 사랑의 그림을 전달했는데요. 이날 양동근은 뉴스를 통해 러시아의 포격으로 사망한 육 세 소녀의 얼굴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다라며 하루 종일 가슴이 너무 아파 아무 일도 손에 잡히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어 우크라이나의 피해자들과 그 가족들에게 미약하나마 사랑과 위로의 마음을 전하고 싶다라며 우크라이나의 회복을 위해 매일 기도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양동근은 또한 육 세 딸 조이가 그린 사랑의 그림을 함께 전달하면서 딸 조이가 갓난아기 시절 집안에서 안전사고로 목숨을 잃을 뻔했던 일이 아직도 깊은 트라우마로 남아있는데 현지에서 가족과 생이별하고 생사의 기로에 서있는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겠는가라며 남일 같지가 않다라고 전했습니다. 기부와 함께 그림을 선사받은 우크라이나 대사관 측은 우크라이나 국민을 대신해서 귀한 사랑의 마음이 담긴 조이의 그림을 에스엔에스로 세계에 전하겠다라고 감사를 표했습니다. 구 위는 김용민입니다. 나는 꼼수다 출신 시사평론가 김용민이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의 배우자 김건희에 대해 성상납 발언을 했다가 막말 논란을 빚자 죽을 죄를 지은 것 같다라며 사과했습니다. 김 씨는 이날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려 이재명 대선 후보에게 아무 도움이 안 된다면 조용히 있겠다라며 이같이 말했는데요. 그는 이재명 당선을 위해서는 모든 것을 던질 수 있다고 했는데 에스엔에스 포기는 일도 아니다라며 대선까지 무관하겠다라고 언급했습니다. 김 씨는 더불어민주당 오기형 의원이 나꼼수 김용민 씨의 막말 공감하지 않습니다. 그만해야 합니다. 라며 자신을 비판한 게시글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팔 위는 휴머니즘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는 지난 이 일 페미니즘의 정의를 두고 공방을 벌였습니다. 이 후보는 이날 중앙선관위 주간 삼 차 티비 토론에서 윤 후보는 저출생 원인을 이야기하다 페미니즘 때문에 남녀 교제가 잘 안된다, 저출생에 영향을 준다 라고 했는데 후보가 생각하는 페미니즘은 뭐고 남녀 교제에 영향을 준다, 못 만나게 한다는 생각을 여전히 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윤 후보는 저는 페미니즘이라는 것은 휴머니즘의 하나로 여성을 인간으로 존중하는 그런 것을 페미니즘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답했습니다. 이 후보는 페미니즘을 정리하면 여성의 성차별, 불평등을 현실로 인정하고 차별과 불평등을 시정해나가는 운동을 말하는 것이라며 그것 때문에 남녀가 못 만나고 저출생에 영향을 준다는 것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칠 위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엔엠이 영웅입니다. 그룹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영국 음악지 엔엠이가 주최하는 밴드랩 NME 어워즈 이공이이에서 올해의 영웅에 선정됐다고 소속사 빅히트 뮤직이 삼 일 밝혔습니다. 엔엠이는 본 시상식에 앞서 온라인 기사를 통해 팬들 투표로 선정하는 올해의 영웅과 올해의 악당을 발표했는데요. 엔엠이는 케이팝에서 센세이션을 일으킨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팬투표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을 득표해 올해의 영웅으로 뽑혔다며 이는 호평을 받은 앨범 혼돈의 장 프리즈와 첫 단독 콘서트 이천이십일 년 베스트 케이팝 스물다섯 곡에서 팔 위에 오른 타이틀곡 Zero by One Love Song의 성공 덕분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육 위는 오십 대 부부 긴급체포입니다. 대낮 부산의 한 거리에서 오십 대 부부가 살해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용의자를 붙잡아 조사 중인데요. 부산 북부경찰서는 살해 혐의로 삼십 대 A씨를, 살인 방조 혐의로 A씨 모친인 오십 대 B씨를 긴급체포해 조사 중이라고 삼 일 밝혔습니다. A씨는 이 일 오후 네 시 사십 분쯤 부산 북구 구포동의 한 아파트 주변 거리에서 흉기로 오십 대 부부인 C씨와 D씨를 찔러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범행 당시 A씨 모자와 피해자 부부가 거리에서 금전관계로 대화하던 중 A씨가 격분해 집에서 흉기를 들고 와 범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 위는 이재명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야권 후보 단일화 선언에 역사와 국민을 믿는다, 민생경제, 평화, 통합의 길을 꿋꿋하게 걸어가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후보는 삼 일 명동성당에서 정순택 베드로 천주교 서울대 교구장을 예방하고 나온 뒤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역사와 국민을 믿는다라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 후보는 또 정치는 정치인들이 하는 것 같지만 사실 국민이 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 위는 심석희입니다. 징계가 종료된 심석희가 쇼트트랙 대표팀 합류 전 최민정과 김아랑에 사과했습니다. 심석희를 포함한 쇼트트랙 대표팀은 삼 일 오전부터 이십일 이십이 시즌 국제빙상경기연맹 쇼트트랙 세계선수권대회를 준비하기 위해 모였는데요. 세계선수권은 오는 십팔 일부터 이십 일까지 캐나다 몬트리올에서 열립니다. 지난 이 일 에스비에스에 따르면 심석희는 선수단 합류 전 최민정과 김아랑에 사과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심석희는 김아랑 선수와 최민정 선수에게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라며 저로 인해 많은 혼란을 겪으신 대표팀 분들께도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삼 위는 러시아 은행 제재입니다. 전 세계 금융기관을 연결하는 스위프트가 오는 십이 일부터 러시아 은행 일곱 곳 등을 결제망에서 차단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스위프트는 이 일 성명을 통해 삼월 일일 유럽연합 이사회 규정 이천이십이 다시 삼백사십오의 법적 지시에 따라 우리는 오는 십이 일부터 러시아 법인 일곱 곳을 스위프트 네트워크에서 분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것은 유럽연합이 영국, 캐나다, 미국과 협의해 결정한 외교적 결정에 따른 것이라며 우리의 금융 메시지 서비스에서 러시아 은행을 차단함으로써 위기를 종식하기 위한 노력을 함께하게 됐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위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유엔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 일주일 만에 러시아 협상단이 지난 이 일 우크라이나와의 이 차 회담에 앞서 휴전 문제가 논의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두 번째 회담은 이날 밤 열릴 예정인데요. 유엔 총회는 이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규탄하고 즉각 철군을 요구하는 내용의 결의안을 압도적 찬성으로 채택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양국은 지난달 이십팔 일 벨라루스 고멜에서 개전 후 처음으로 협상에 착수했지만 결론을 내지 못했습니다.
일 위는 윤석열 안철수 단일화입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대선 후보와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가 삼 일 새벽 전격 회동하고 후보 단일화에 합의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윤 후보가 단일화 협상 경과를 공개해 사실상 협상이 결렬됐다는 분석이 나온 지 사흘 만에 두 사람 회동이 극적으로 성사됐습니다. 양당 관계자들은 사 일부터 사전투표에 들어감에 따라 삼 일이 사실상 마지막 단일화 시한이라며 삼 일 오전 국회에서 두 후보가 합의문을 발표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안 후보가 조건 없이 사퇴해 윤 후보 지지를 선언하는 내용이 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